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8장입니다. 히브리서 8장 1절부터 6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절부터 읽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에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지금 우리가 새 언약에 대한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그 새 언약에 대해서 옛 언약과 차이를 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제까지 읽은 말씀입니다. 주님은 옛 언약과 새 언약의 차이점에 대해서 지금 먼저 말씀합니다. 어떤 차이냐면은 우리 8절부터 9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네, 지금 읽은 말씀은 옛 언약이에요. 지금 옛 언약과 새 언약의 차이점 앞에 있습니다. 이 언약은 출애굽한 다음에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일입니다. 주님은 처음부터 어린 양의 피를 칠해서 애굽에서 건져내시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피를 칠하고 나왔을 때에 시내산에 왔을 때요, 주님이 언약을 세우자고 해요. 그래서 시내산에서 주님과 약속을 했습니다. 그 시내산에서 그 약속할 때 주님의 마음은 어땠냐면은 나는 너희에게 남편이다. 주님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약속했어요. 주님은 시내산에서 그 옛 언약, 그 시내산에서 언약할 때 주님의 심정은요, 나는 너희의 남편이다. 결혼했다는 거예요. 주님은 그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들이 시내산에서 그 40일 동안 모세를 통하여 그 약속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요, 중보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 히브리 백성 사이에 모세가 중보했어요. 그러니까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결혼하기로 한 거예요. 이것을 중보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40일 동안 주님이 이 언약을 하는 동안에요, 40일을 기다리지 못하죠. 그리고 말합니다. 더디옴으로, 모세가 너무 더디게 내려오는구나. 그래서 한 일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주님이 그들을 10가지 재앙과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을 봤는데도 출애굽하자마자 몇 날이 못 되어서 금송아지를 세웠습니다. 그들 속의 신은 홍해바다가 갈라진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거 있죠. 근데 어떻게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을 통하여 애굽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지도 못하도록 하셨는데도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리들의 신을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아니, 그들의 하나님, 이 히브리 백성의 하나님, 10가지 재앙 중에서 고센 땅에서 기적으로 애굽 사람과 히브리 백성을 구별하신 분, 그분을 어떻게 잊어버렸어요. 그때 이야기예요. 그때 주님은 이들과 언약을 세운 것을 주님은 어떤 마음이에요? 그것이 이 9절 후반절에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이렇게 말했어요. 언약이 깨지게 된 거죠. 사실 언약이 깨졌어요. 그런데 모세도 이 언약을 하지 한 줄로 알고 내려왔죠. 내려왔는데 모세도 보고선 우상 숭배하는 금송아지를 보면서 모세가 돌판을 깼잖아요. 돌판이 깨졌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모습 그대로 돌판이 깨졌어요. 모세가 대노했습니다. 모세가 진노하여서 그 돌판을 깨졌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는데 깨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다른 언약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히브리서 8장에 이 새 언약, 옛 언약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이 옛 언약은 사람들이 깼어요. 히브리 백성이 깼어요. 언약하는 순간부터 깨졌어요. 모세가 돌판을 깬 것처럼. 그런데 그것과는 이제는 다른 언약이라는 거예요. 새 언약이 있다는 거예요. 이 새 언약에 대해서 읽겠습니다. 이 새 언약은 히브리서 이 8장의 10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읽겠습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네, 새 언약은 다르죠. 새 언약은 어떻게 다르냐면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둔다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에 두겠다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은 어땠어요? 히브리 백성들에게는 생각이 애굽의 금송아지를 만들 생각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광야에서요, 애굽과 비교해요. 만나를 먹어도 차라리 애굽에서 노예가 낫다. 그때 애굽의 노예였을 때는 우리가 파, 마늘, 부추, 오이, 생선 이런 것을 먹었도다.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그들 마음속에 애굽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육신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육신은 우리가 머리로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돌아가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다고 해요. 근데 우리 마음속으로는 예수님보다요, 정말 우리 육신은 예수님보다 세상이 더 사랑스러워요. 우리 힘으로는 이것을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옛 언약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너무 부패해서 우리 힘으로는 이것이 안 돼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새 언약뿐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나누면서 아, 우리가 이렇구나. 새 언약 위에는 소망이 없구나. 신앙생활에. 이 앞에 서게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이 새 언약은 내 법을, 이 주님의 법을, 하나님의 법을 그들 생각에 두겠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겠다는 거예요. 첫 언약은요. 첫 언약은 돌판에 새겨 주었죠. 그 돌판에 새긴 다음에 내려와서 얘기해 줬어요. 하나님이 이러한 언약을 줬다고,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었다고, 이 10가지 계명을 지키라고 말했어요. 들었잖아요. 근데 그들의 마음에는 새겨지지가 않는 거죠. 십계명을 모세가 말했지만, 그래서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 계명 중에 첫 계명이 이거예요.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는 거예요. 근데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왜요? 조심스럽죠. 그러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불완전하게 왜 하셨지? 선악과 이야기와 같아요. 왜냐하면 선악과 이야기를 처음에 듣게 됐을 때 사람들의 질문이 뭐냐면, 아니 주님이 그러면 처음에 만드실 때 선악과를 먹지 않도록 지으시면 됐을 텐데 하나님이 우리를 불완전하게 지으셨나? 여러분, 똑같은 질문이에요. 이게 새 언약과 옛 언약의 차이에 대해서요. 이게 잘못하면요, 마치 하나님이 잘못한 것처럼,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린 거잖아요. 옛 뱀, 사탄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었잖아요. 선악과를 우리가 먹었죠. 우리가 버렸잖아요. 그래도 쉽지 않습니다. 계속해서요, 우리들의 인생이 패배와 불순종을 경험하게 될 때요, 우리들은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기보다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신 것처럼 이렇게 보기 정말 쉬워요. 쉬운 게 아니라 우리들은 이 선악과로 인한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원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회개하게 되는 생각이 우리 속에는 없어요. 정말 이게 없어요. 우리가 회개하게 된 이유는 주님이 자기의 복음의 광채를 비추어 주셔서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구나, 이걸 깨닫게 돼요. 여러분, 선악과 때와 지금이랑 똑같아요. 우리들은 하나님이 좀 선악과를 먹지 않도록 거기 철조망을 치든지 아니면 아예 선악과를 먹지 않게 만드시든지 왜 그렇게 안 하셨을까? 여러분, 우리 속에는 이러한 어리석음이 있어요. 성경에 주님은 분명히 정직하게 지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그렇지 않게 된 것이죠.
그리고는 그 사이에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우리의 잘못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뱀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다고 그 여자가 핑계대죠. 회개하지 아니하고. 근데 아담은요, 당신이 주신 여자가 주었다고 핑계대죠. 아담은 여자에게 핑계댔고 여자는 사탄에게 핑계댄 거예요. 이 두 가지 핑계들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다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이 준 여자가 우리를 넘어뜨렸다고, 그리고 뱀이 우리를 꼬였다고 이렇게 핑계를 대는 거죠. 둘 다 회개하지 않는 거죠. 왜 이 말을 하냐면 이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 속에 마치요, 그러면 주님이 처음부터 새 언약을 하시지 왜 우리한테 옛 언약은 그렇게 하셨을까? 이 정말 조심스러워요. 왜냐하면 이 첫 언약, 시내산에서 한 언약은요, 율법이잖아요. 율법을 주셨죠. 모세를 통하여 율법을 주셨어요. 근데 이 새 언약은요, 이것은 예수님으로부터 얻은 것이 율법이 아니라요, 은혜를 주시려는 거예요. 모세를 통하여는 율법을 주셨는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해요. 율법과 은혜. 이 은혜는 뭐냐면 새 언약이에요. 새 언약은 내 법을 그들 생각에 둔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이것을 주시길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 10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0절을 읽겠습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그들에게 하나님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나에게 백성이 되리라. 어떻게 해요? 새 언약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생각에 하나님의 법을 생각에 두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 기록했다는 거예요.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기록했다는 거예요. 돌판을 새기는 것처럼 마음판에 새겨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루터가 자기의 신앙을 돌이킨 것처럼 루터는 세례받고 고해성사를 해서 된 줄로 아는 거였죠. 그러다가 이게 아니구나. 로마서를 읽다가 깨닫게 돼요. 이게 우리가 고백했다고 행동을 했다고 이거 이룰 수가 없구나. 오직 믿음이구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거예요. 칭의. 이 기쁨, 이게 복음이었어요. 로마서에서 발견하게 된 주님이 루터를 사용하셔서 로마서가 빛처럼 열리게 된 거예요. 그는 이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행동이 아니라 율법의 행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리라. 이걸 루터가 돌이키게 되었잖아요. 그때 루터가 쓴 것이 하나가 Babylon Captivity예요. 지금의 신앙은 율법 아래 갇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벨론에 끌려간 것과 같은 상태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프로테스탄트라고 하지만은 누구든지요, 이 선을 넘지 않으면, 이 새 언약에 서지 않으면요, 카톨릭을 뭐라고 할 게 없이요, 누구나 이 율법 아래 갇혀 있는 거예요. 다들 이 믿음에 서기 전에는 이 새 언약에 들어가는 게 똑같아요. 새 언약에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는 옛 언약 안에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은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되는데, 더 주님께 열심을 내야 되는데, 이건 뭐예요? 이것이 회개하는 것이라 그러면은 여기에 이르게 하실 거예요. 근데 회개가 아니라요, 비슷해요. 우리가 지금 생각해요. 기도해야 되는데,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말씀을 봐야 되는데, 이것이요, 열심을 내어 회개하는 것이 되든지 아니면은요, 아니면 율법을 행하려고만 하는 거예요. 율법을. 이게 정말 분간하기 어려워요. 주님을 바라볼 때 이것이 회개가 되지, 주님을 바라보지 않은 채, 더 기도해야 되는데, 더 말씀을 봐야 되는데, 이거는 율법이에요. 이것은 옛 언약에 빠지게 만들어요. 옛 언약에. 그래서 옛 언약에 빠지면은 우리는 새 언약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말한 게 중요해요. 옛 언약과 새 언약이 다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 모두가 이게 옛 언약에 있구나, 이것이 깨달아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럴 때야 새 언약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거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지만 이 열심으로 말미암아 시내산에 올라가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율법의 열심을 내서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만든 것처럼 주님, 우리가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므로 말미암아 자기 의로 예수님을 죽이는 생명에 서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에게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 모인 성도들에게 주의 성령으로 안수하시사 저희가 골고다 언덕으로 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시내산에 가지 않게 하시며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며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는 은혜의 복음을 듣게 하옵소서. 의지합니다. 주님이 새벽에 눈을 열어주시며 귀를 열어주셔서 은혜의 말씀을 듣게 하셔서 골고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문제들로 인하여 주님 문제의 풍랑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며 풍랑에 서 계신, 풍랑 위에 서 계신 주님만 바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